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수원 케이티 부산 케이씨씨. 수원 케이티 직전 경기 천이백삼십 홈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구십팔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팔 원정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팔십오 칠십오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칠 승 구 패 성적입니다. 허훈 십오 득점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정성 오십삼 득점, 육 어시스트와 페리스 베스 이십구 득점, 팔 어시스트, 십일 리바운드의 맹활약이 나온 경기입니다. 하윤기가 높이 싸움에서 힘을 보탰으며 삼 점 슛 세 개를 성공시킨 문성곤 십일 득점이 수비에서도 일곱 개 스틸을 성공시켰던 상황입니다. 또한 한희원 십사 득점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턴오버 구 십팔에서 이 배 차이를 만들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부산 케이씨씨 직전 경기 천이백삼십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삼 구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오 원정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구십육 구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칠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삼 승 십 패 성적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오 위를 기록했지만 상대보다 이 배가 많았던 턴오버 십팔 구 때문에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한 경기입니다. 알리제 드숀 존슨 십팔 득점이 투입되었을 때 이승현이 페리스 베스를 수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나타났고 마스크를 쓰고서 복귀한 허훈 수비에 대한 준비가 미흡했던 상황입니다. 다만 송교창 삼십일 분 사십이 초를 제외하고는 삼십 분 이상을 뛰었던 선수가 없었고 십이 인 로테이션을 가져며 후위를 도모하는 수순을 병행했다는 것은 최악의 순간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코멘트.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허훈의 복귀에 대비하지 못하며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 완패를 당한 부산 케이씨씨 선수들의 독한 경기력을 기대해도 좋은 타이밍에 걸린 경기입니다. 케이씨씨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부산 케이씨씨 승. 핸드 일 점 오 부산 케이씨씨 승. 유오 백칠십일 점 오 오버. 서울 삼성 서울 에스케이. 서울 삼성. 직전 경기 천이백삼십 홈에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상대로 팔십육 육십칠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팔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팔십오 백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수원 케이티 상대로 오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육 승 이십 패 성적입니다. 코비 코번 십오 득점, 십사 리바운드의 골밑을 사수했고 백 퍼센트 삼 점 슛 성공률 삼십삼을 기록한 신동혁 십삼 득점과 윤성원 십이 득점, 삼 점 슛 두 개의 삼 점 슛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주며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준 경기입니다.
토종 포워드 자원들이 제공권 싸움과 루즈볼, 다툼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이 움직여주는 긍정적인 변화가 이어진 상황입니다. 또한 김효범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 공격적인 경기 운영으로 많은 실점 속에 패배를 기록하고 있다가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상대로는 수비에 중점을 두는 변화된 전략 전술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직전 경기 천이백삼십 원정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팔십육 육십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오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팔십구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칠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칠 승 팔 패 성적입니다. 이십육 분여 출전 시간만 소화하고 조기 퇴근한 자밀 워니 십삼 득점, 십 리바운드와 오세근이 골밑을 장악했던 경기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열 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속공으로 점수를 많이 적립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안영준 십일 득점, 최부경 십 득점의 지원 사격이 나왔으며 이타적인 팀 플레이가 승부처에 나왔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코멘트. 상대전 팔 연패를 당하고 있는 삼성입니다. 자밀 워니가 제공권 싸움에서 힘을 낼 것이며 안영준의 외곽슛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서울 에스케이의 경기력이 기대되는 타이밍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서울 에스케이 승. 핸디 서울 삼성 승. 유오 언더. 대한항공 한국전력. 대한항공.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구 원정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일 삼만 이천백이십오, 이천사백이십육, 천팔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오 홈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삼 이천팔백이십육, 이천오백십팔, 이천오백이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십일 승 팔 패 성적입니다. 새롭게 영입한 무라드 이십팔 득점, 육십일 점 삼육 퍼센트가 첫 선발 출전에서 분전했지만 정지석 팔 득점, 사십육 점 일오 퍼센트의 혼자서만 여섯 개 범실을 기록했고 레프트 득점에서 밀린 경기입니다. 조재영, 김민규가 책임졌던 중앙 미들 블로커들의 지원 사격도 이 퍼센트가 부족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범실 이십팔 십이 너무 많이 나왔고 서브 일 오, 블로킹 오 칠에서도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한국전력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팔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영 삼만 천칠백이십오, 이천삼백이십오, 이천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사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영 삼만 이천이백이십오, 천오백이십오, 이천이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의 시즌 구 승 십 패 성적입니다. 타이스 십육 득점, 사십사 점 팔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중요한 순간마다 범실로 스스로 발목을 잡힌 게 뼈아팠던 경기입니다.
하승우 세터의 토스가 흔들렸고 목적타 서브 영 마이너스 이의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블로킹 사 마이너스 십에서 밀렸으며 투지와 승리에 대한 열정에서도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코멘트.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에서 스물여덟 개 범실 중 스무 개가 서브 범실이었습니다. 무엇을 해도 되지 않았던 경기였지만 선수들이 끝까지 열심히 해줬던 부분이 한국전력과 경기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또한 새해를 맞이해서 열리는 홈경기 일정이라는 것이 대한항공 선수들의 경기에 집중력을 끌어올리게 만들 것입니다. 대한항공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대한항공 승. 핸디 일 점 오 한국전력 승. 유오 백팔십일 점 오 오버. 한국도로공사 정관장. 한국도로공사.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구 홈에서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삼 마이너스 일만 이천오백이십삼, 이천오백이십삼, 이천이백이십오, 이천오백이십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오 홈에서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영 마이너스 삼만 천칠백이십오, 천팔백이십오, 천칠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사 경기 삼 승 일 패 흐름 속에 시즌 육 승 십삼 패 성적입니다. 사십 점 이사 퍼센트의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했으며 많은 디그를 성공시키는 수비에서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기회를 가져갔던 경기입니다. 부키리치 삼십삼 득점, 오십 점 칠구 퍼센트가 해결사가 되었으며 타나차 십오 득점, 오십 퍼센트는 빠른 템포의 공격으로 존재감을 보여줬으며 중앙에서 배유나 십 득점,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득지원 사격이 나온 상황입니다. 또한 임명옥 리베로가 리시브와 디그뿐 아니라 반격의 과정에서 정확한 이 단 연결 능력을 선보인 승리의 내용입니다. 정관장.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팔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영 마이너스 삼만 이천삼백이십오, 이천이백이십오, 천칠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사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일 마이너스 삼만 천칠백이십오, 이천이십오, 이천오백십삼, 이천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칠 승 십이 패 성적입니다. 지아가 감기 증상으로 결장하게 되면서 선발로 나온 이소영 십사 득점, 사십육 점 일오 퍼센트의 분전했지만 메가 십일 득점의 공격 효율성이 저조했으며 좌우 날개의 기본 화력 대결에서 밀렸던 경기입니다. 흐름이 넘어가자 조급해진 선수들이 잦은 범실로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던 상황입니다. 또한 블로킹 사 마이너스 십칠에서 완패를 당했고 서브 이 마이너스 오의 날카로움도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코멘트. 정관장은 정관장은 지아 선수가 독감 증상이 심해 숙소에서 격리되어 있다가 삼십일 팀에 합류했지만 아직 정상 컨디션이 아니다.
도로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한국도로공사 승. 핸디 정관장 승. 유오버. 호주 일부 일월 일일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에프씨 맥아서 에프씨. 코멘트. 웨스턴 시드니의 승리를 기대합니다. 서로 공통점을 많이 가지고 있고 화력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수비 면에서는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쥐고 나아가는 웨스턴 시드니가 더 좋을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맥아서의 수비 시간이 길어서 홈원정을 가리지 않고 기대 실점이나 후반전에 보이는 페이스 저하 속도가 더 높아지는 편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웨스턴 시드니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일일 선덜랜드 에이에프씨 프레스턴 노스엔드. 코멘트. 오버 이 점 오를 일 순위로 추천하는 매치입니다. 일단 프레스턴이 지키는 상황에서도 한 골 정도의 피해는 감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프레스턴도 은근히 역습으로 재미를 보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고 선더랜드의 득점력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프레스턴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이일 블랙번 로버스 로더럼 유나이티드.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삼 승 오 무 이 패로 근소한 우위를 보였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십육 십칠 시즌부터 두 팀의 맞대결에서 원정팀이 승리를 챙긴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즌에도 두 팀은 홈에서 무실점 완승을 챙기면서 확실한 홈 이점을 보여줬다. 최근 블랙번 로버스가 연패에 빠져있는데 승점을 추가하기에는 리그 꼴찌팀과의 홈 경기가 가장 좋은 찬스입니다. 올 시즌 로더럼 유나이티드의 경기력을 감안하면 삼 경기 연속 무패 행진도 쉽지 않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블랙번 로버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집니다. 추천 배팅. 승패 블랙번 로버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이일 브리스톨 시티 에프씨 밀월 에프씨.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밀월이 오 승 이 무 삼 패로 살짝 우위를 보였습니다. 밀월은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 영 영으로 비기고 원정에서 이 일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다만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는 브리스톨 시티가 원정 경기임에도 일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다소 바꿨다. 브리스톨 시티가 홈에서 열린 밀월과의 역대 전적에서 육 승 육 무 사 패로 근소하게나마 앞서고 있다는 점 또한 감안해야 합니다. 두 팀의 특성을 감안하면 많은 골이 나오긴 힘들다. 저득점 양상 속 브리스톨 시티의 우세가 점쳐집니다. 추천 배팅. 승패 브리스톨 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브리스톨 시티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일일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 버밍엄 시티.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오 승 오 패로 호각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십구 이십 시즌에는 리즈 유나이티드가 홈에서 일 영으로 원정에서 오 사로 모두 승리를 챙겼습니다.
다만 올 시즌 리그 첫 맞대결에서는 버밍엄 시티가 홈 이점을 살려 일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리즈 유나이티드 또한 올 시즌 홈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올 정도로 확실한 강세를 보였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많은 골이 날 수도 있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리즈 유나이티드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리즈 유나이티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리즈 유나이티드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이일 레스터 시티 허더즈필드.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레스터 시티가 칠 승 이 무 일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레스터 시티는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십팔 십구 시즌에도 홈에서 삼 일, 원정에서 사 일로 모두 승리를 챙겼습니다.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 또한 레스터 시티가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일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위 입스위치 타운과의 승점 차이를 벌리면서 리그 독주 체제를 견고히 하고 있는 레스터 시티의 무패 행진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레스터 시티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레스터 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이일 미들즈브러 에프씨 코번트리 시티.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코벤트리가 오 승 이 무 삼 패로 살짝 우위를 보였습니다. 코벤트리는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도 홈 이점을 살려 삼 영으로 완승을 챙겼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코벤트리는 홈에서 영 영으로 비기고 원정에서 일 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등 상대 전적에서 앞섰다. 이를 포함해 상대로 오 경기 연속 무패 삼 승 이 무를 이어올 정도로 미들스브러에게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 코벤트리다. 두 팀 모두 흐름이 좋았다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코벤트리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이일 노리치시티 에프씨 사우스햄프턴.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사우스햄턴이 육 승 이 무 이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 양팀이 사 사로 난타전 끝에 무승부를 거뒀고 가장 이전 맞대결이었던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도 두 팀이 홈에서 일 승씩을 나눠 가졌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결국에는 최근 흐름에 따라 경기 결과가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분간 무패 행진이 끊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사우스햄턴입니다. 노리치의 최근 답답한 공격력도 문제입니다. 저득점 양상 속 사우스햄턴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사우스햄턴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이일 플리머스 아가일 에프씨 왓포드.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삼 승 삼 무 삼 패로 호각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올 시즌을 제외하고 가장 최근 맞대결이 구 십 시즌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는 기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도 두 팀이 영 영으로 비겼을 정도로 두 팀은 늘 접전 양상을 이어왔다. 올 시즌 플리머스가 부진 속에서도 홈 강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수비가 불안한 왓포드에게 반전을 이뤄낼 여지도 충분합니다. 다득점 양상 속 플리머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플리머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플리머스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챔피언십 일월 이일 퀸즈파크 레인저스 카디프 시티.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퀸즈파크 레인저스가 칠 승 일 무 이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퀸즈파크 레인저스는 홈에서 삼 영으로 이기고 원정에서 영 영으로 무승부를 거두며 상대 전적에서 앞섰다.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 또한 퀸즈파크 레인저스가 원정 경기임에도 이 일로 이겼습니다. 퀸즈파크 레인저스는 역대 홈에서 열린 카디프와의 상대 전적에서 십일 승 일 무 사 패로 크게 앞섰다. 퀸즈파크 레인저스 입장에서는 강등권 탈출이 시급합니다. 저득점 양상 속 퀸즈파크 레인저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집니다. 추천 배팅. 승패 퀸즈파크 레인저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이일 스토크시티 입스위치 타운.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스토크시티가 사 승 삼 무 이 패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스토크시티는 홈에서 이 영으로 이기고 원정에서 일 일로 비기며 상대 전적에서 앞섰다. 올 시즌에는 리그 첫 맞대결에서 입스위치 타운이 이 영으로 이기면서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그러나 스토크시티가 홈에서 열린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에서 팔 경기 연속 무패 오 승 삼 무를 이어올 정도로 강세를 기록 중이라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입스위치 타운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이일 스완지 시티 웨스트 브로미치 앨비언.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사 승 이 무 사 패로 호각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는 웨스트 브로미치가 홈 이 점을 살려 삼 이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다만 스완지 시티 또한 홈에서 열린 웨스트 브로미치와의 맞대결에서 십 승 일 무 삼 패로 압도적인 강세를 이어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두 팀이 각각 홈과 원정에서 보여준 특실을 살펴봐도 쉽게 승부가 갈리기 힘들어 보입니다. 많은 골이 터지긴 힘들어 보입니다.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웨스트 브로미치 앨비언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챔피언십 일월 이일 셰필드 웬즈데이 헐시티 에이에프씨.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헐시티가 오 승 삼 무 일 패로 좀처럼 패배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십구 이십 시즌에도 헐시티는 홈과 원정에서 모두 일 영 승리를 챙겼고 올 시즌 리그 첫 맞대결 또한 홈에서 사 이로 완승을 거두면서 셰필드 웬즈데이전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 시즌 셰필드 웬즈데이가 홈에서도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반면 헐시티는 주기적으로 원정 승리를 챙겨오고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다득점 양상 속 헐시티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헐시티 에이에프씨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프리미어리그 일월 일일 리버풀 뉴캐슬 유나이티드. 코멘트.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리버풀이 팔 승 이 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를 포함해 리버풀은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십사 경기 연속 무패 십 승 삼 무를 기록 중입니다. 올 시즌 리그 첫 맞대결 역시 리버풀이 원정 경기임에도 이 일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지난 시즌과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도 리버풀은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전승을 거둘 정도로 확실한 강세를 보여왔다. 최근 리그에서의 흐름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리버풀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리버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리버풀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